안녕하세요, 보석준 티비였습니다. 어, 뭐야, 왜 이래? 어, 뭐야, 왜 이래? 오케이, 됐어. 보석준 티비였습니다. 오늘은 보석준 도시 보시 구화인데요. 지금 제가 여기, 여기에 나무들을 밀었어요. 일단 잠부터 자고, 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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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. 잠부터 자고. 아, 이제 됐어요. 여기 나무들을 밀어서, 어, 뭐야. 이 나무들을 밀었으니까 여기다가 해보는 게 어떨까 싶네요. 잠깐만요. 기다려주세요, 여러분들. 좋아요. 왔어요. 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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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. 아, 여기 타워도 일단은 만들어둘 예정이고, 그 다음 위로 올라가면은 작업실 만들려고 제작을 했고, 이쪽은 제가 십일 화에 공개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가 지금 이런 데죠. 네. 자, 그래서 무엇을 할 거냐? 아, 몰라요. 예. 그니까 오늘은 무엇을 할 거냐면, 여기 있잖아요. 이쪽에 상자를 만들려고 합니다. 근데 그 일반 상자가 아니에요. 제가 재료를 구해놨습니다. 아주 많이 있는데요. 이것들로 상자를, 뭐야? 이것들로 상자를 한번 만들어 볼까 합니다. 이, 여기에다가 이제는 둘, 여기를 좀 팔게요. 아, 이거 삽이 없네. 삽을, 아, 삽을 만들어 줍니다. 아, 근데 돌이 없어. 삽을 만들어 줍니다. 근데 이게 한 개로 될까요? 나중에 생각하고.
일단 여기를 싹 없애주도록 할게요. 상자 크기가 이 정도면 되겠죠? 좋아요. 오케이. 일단은 이 앞쪽 면이 길어야 하는데 얘네 때문에 지금 방해가 된단 말이야. 치킨 빌런을 만드는 데는 별 방해가 되지 않았지만, 오히려 도움이 되었지만 지금은 방해가 된단 말이야. 두 세트로 될까 모르겠네. 아니! 두 세트로 안 될 것 같아서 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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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세 세트로 만들어 버렸습니다. 문이 있는 곳을 여기 세 곳으로 할게요. 여기 바닥은 뭐로 할까나. 그건 나중에 생각하죠 뭐. 따닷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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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닷. 오케이, 여기까지는 됐어요.
와다다다 와다다다 아주 광클 하다가 걸렸어요. 광클 하다가 걸렸어요. 상, 중, 하편으로 나눠야 될 사이즈인데 이거. 빠빠빠빠라빠빠. 한 칸 더 옮길게요 이걸. 이 정도로도 부족하다고? 이 정도로 부족하다고? 일단 이거 없애고 볼게요. 이 정도로도 부족하다고? 가위를, 어, 가위가 있구나. 다 여기 잘라내줬습니다. 이거는 여기에다. 좋아요. 이제 지붕을 여기는 이 층도 만들 거기 때문에 얍! 라고 하지만 저에겐 아직 남아있다. 아, 잠깐만, 이거 부족한데요. 이걸로 부족해. 아! 나무를 조금 더 캘게요.
이를 아, 한 개가 부족해. 아니, 한 개가 부족해라니. 좋아요. 일단은 사다리. 사다리 만들어줘야죠. 사다리를 만들어두고 좋습니다. 이 층은 중, 중편에 하도록 하겠습니다. 보석준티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오늘은 여기서 빠이!